안녕하세요, 에딜롯 이두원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헬멧 GT, GTS, GTW에 대해서 알아봤고, 이번에는 에딜롯에서 나오는 헬멧 액세서리 파츠류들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저희가 헬멧 파츠류를 아주 다양하게 생산하고 여러 컬러를 제안드리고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 저희는 패션을 즐기시고 이런 스타일링을 사랑하는 분들이 바이크라는 장르에 들어와서 라이더가 되었을 때 이 스타일링의 제한을 갖기를 원하지 않았어요. 솔직히 그 대부분의 헬멧 제조사에서는 이렇게 컬러를 여러 가지로 내거나 다양하게 디자인을 뽑는 거에 대해 굉장히 보수적입니다. 왜냐? 돈이 많이 드니까요. 그리고 컬러 있는 것들은 잘 안 팔리죠. 그래서 흰색, 검은색, 그냥 기본 색깔로만 플레이를 하게끔 소비자에게 제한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저희는 유일하게 패션으로 라이딩 용품을 접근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코디의 제한성을 넓혀드리고자 다양한 컬러와 다양한 쉐입으로 제작, 판매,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바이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희는 헬멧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미의 원형을 옛것에서 찾아오는 레플리카를 베이스로 제작을 했죠. 저희가 두 가지의 라인업을 제작하고 있는데 이렇게 두 가지의 쉐입으로 에딜롯에서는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바이저는 왜 써야 할까요? 이 녀석의 이름은 미니 모토 선 바이저이고 이 녀석의 이름은 스탠다드 선 바이저입니다. 이름에서 뭔가 느껴지지 않나요? 네, 말 그대로 이 녀석의 기능은 햇빛을 막는 기능입니다. 한낮 2시 해가 쨍할 때는 그냥 쓰고만 다녀도 햇빛이 막아지겠죠? 그래서 순 기능을 하고, 그리고 해질녘 해가 뒤에 있다면 문제가 될 게 없고 해가 앞에 있다면 선 바이저의 기능을 덜 할 수 있겠죠? 이게 각도가 안 나오니까. 그러면 고개를 숙이면 돼요. 고개를 숙여서 타시면 됩니다. 그 정도로 이게 이 클래식한 아이템이에요. 첫 번째로는 미니모토 바이저예요. 저희가 가장 먼저 생산했던 건 이 미니모토 바이저라는 이름의 작은 모터사이클 바이저예요. 미니모토 바이저고, 이 녀석은 옛날 부코사에서 경찰들이 쓰는 오토바이 바이저에서 유래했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곳에서 빈티지 헬멧이나 바이저 치면 뭐 폴리스 바이저로도 검색이 될 거고요. 그 미의 원형을 따와서 조금 더 깔끔하게 쉐입을 수정해서 저희가 판매하고 있습니다. 옛날 헬멧 베이스에도 잘 어울리는데 아무래도 이름이 미니모토잖아요. 요즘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오토바이용 헬멧에는 얘가 너무 미니 사이즈로 붙을 수 있는 단점은 있어요. 색상을 9가지로 저희가 뽑고 있어요. 9가지 색상으로 생산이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칼라 조합으로 코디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GT 헬멧이 헬멧 색상이 10가지니까 바이저의 색상이 9가지. 네, 저희 에딜롯 GT 헬멧과 미니모토 바이저를 결합한 스타일링이 90가지가 나올 수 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두 번째로 저희 특장점 중에 하나가 이 조밀 스튜디오라는 디자인 스튜디오와 협업을 통해서 다양한 그래픽을 이용해서 여러 컨셉의 디자인을 출시하고 있어요. 올해에는 빈티지 레이싱이라는 컨셉으로 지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checkerboard, 아무래도 이 레이싱, 우리가 바이크를 타고 뭐 자동차도 탈 거고 이런 모토 레이싱 문화에서는 checkerboard 패턴이 빠질 수 없어요. 패션을 즐기시는 분들은 반스에서 나왔던 checkerboard 패턴을 많이 기억하실 텐데, 이건 클래식 패턴이기 때문에 뭐 기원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이 레이싱 쪽에서는 출발할 때 깃발이 모두 이 체커기죠. 그런 것처럼 이 레이싱을 상징한다고 보셔도 됩니다. 조밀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도 종류가 20가지가 생산이 되고 있고, 저희랑 계속해서 가짓수를 늘려서 콜라보 예정이기 때문에 미니모토 바이저와 조합을 하면 200가지의 코디가 나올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겠네요. 그 정도로 코디의 다양성을 저희가 드리고 있습니다. 미니모토는 요 정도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저희가 이 스탠다드 바이저 또한 저희가 생산하고 있고, 이 미니모토 바이저랑 비교를 했을 때 확실히 이 스탠다드 모델이 조금 더 큰 쉐입이에요. 그리고 저희 에딜롯 스탠다드 바이저는 1970년대 나왔던 벨 520 바이저를 복각해서 여러 가지 컬러로 제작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 바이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신상 제품으로 나오고 있는 제품이에요. 하지만 단점으로 벨사에서 나온 바이저는 벨 바이저와만 호환되는 단점이 있어서 저희는 그 호환성을 넓히고자 이 스냅을 보시면 조절이 돼서 여러 가지 헬멧 스냅에 맞게끔 제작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헬멧을 세 가지 모델을 설명드렸을 때도 핏이 다르다고 했죠. 마찬가지입니다. 미니모토가 좀 슬림한 핏이어서 좀 작은 헬멧이나 이런 옛날 빈티지 헬멧들 이런 것들에 잘 어울리는 슬림 핏이라고 보시면, 이 스탠다드 바이저는 말 그대로 조금 더 스탠다드해요. 오토바이용 헬멧에도 어느 정도 잘 붙고 뭐 소두핏 그리고 작은 복각 헬멧, 빈티지 헬멧들에도 붙는데 조금 더 큰 쉐입이어서 범용성은 더 넓고 좀 스탠다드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다 스탠다드 바이저는 호환이 될 거고 미니모토는 좀 제한적일 겁니다. 이렇게 스탠다드 바이저도 9가지 컬러로 나오고 있어서 저희 GT 헬멧이랑 조합을 했을 때 90가지 이상의 컬러 베리에이션이 나올 수 있고요. 조밀 스튜디오에서 나오는 스탠다드 바이저 콜라보 제품들도 다양한 스타일 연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조밀 스튜디오와만 콜라보 하는 게 아니라 저희 공방 자체 내에서도 커스텀을 한 제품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렇게 블랙에 크롬 트림을 둘러서 조금 더 블링 블링한 느낌이죠. 조금 더 샤이니한 느낌을 주는 제품도 있고요. 고무 몰딩을 해서 조금 더 빈티지한 무드로 업그레이드한 제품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는 가죽. 저희가 이 가죽 바이저는 손으로 한 땀 한 땀 손바느질을 하고요. 이 앞 뒤로 가죽을 붙일 때 물성형 과정을 거치고, 당연히 여기 물성형 하기 전에 바이저를 갈아내서 더 잘 붙게 모든 공정을 핸드메이드로 제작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감이나 퀄리티를 보셔도 이 사람 손으로 했지만 사람 손으로 한 게 아니라 완벽한 기계가 모든 공정을 한 것처럼 깔끔하게, 그리고 퀄리티는 제일 높게 뽑아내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이 제품들은 이제 고가의 제품이지만 뭐 저희가 추구하는 미감의 가장 정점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시각적인 아름다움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분명 좋아하실 거라 확신을 해요. 이렇게 미니모토도 레더로 커스텀한 모델이 있고요. 스탠다드도 마찬가지로 레더로 커스텀한 모델이 5가지 색상을 저희가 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몰딩도 마찬가지로 같은 가죽으로 몰딩을 해서 커스텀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커스텀 방향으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커스텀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 넓은 컬러 베리에이션, 재질이 다른 질감 베리에이션, 디자인이 다른 디자인 베리에이션, 이렇게 수많은 베리에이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에딜롯 헬멧을 즐기면서 다양한 바이저 액세서리로 내 패션 그리고 내 스타일을 뽐낼 수 있는 가능성을 저희가 제공하는데 계속 힘써 나가고 있고 계속해서 라인업을 추가해 나갈 생각이에요. 또 좋아하는 색깔이 있다면 저희한테 계속 두드려 주십시오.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물성에 대한 얘기를 했으니까 마저 하면 요거는 PC라는 재질이에요. 폴리카보네이트라는 재질이고 강화유리보다 훨씬 더 강한 강성을 갖고 있고 잘 깨지지 않고 약간 구부러지는 재질이에요. 아웃도어 용품에 아주 적합한 재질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일반 플라스틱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강화 플라스틱이다. 저희가 이 색깔이나 바이저 종류가 너무 많아서 오히려 거래처분들은 힘들어해요. 색깔이 너무 많아서 그걸 다 사면 부담도 될 거고, 하지만 하나씩만 갖다 놔서 코디해도 분명 팔리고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저희 에딜롯이 아마 이 헬멧을 꾸미는 아이템의 개수는 가장 많다라고 저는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쁘게 스타일링 하셨으면 좋겠어요.